안녕하세요. 여기는 논산입니다. 아까 평택 에, 청소년 진로 박람회가 있어가지고 그곳에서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 네, 그 초등학교 한 팀 못 전하고 다 전한 것 같아요. 예, 거기 온 사람들 오전에 예, 그랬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근데 이제 여기 이제 그리고서 이제 곧바로 도착을 하니까 지금 학생들이 점심 먹으러 많이 갔어요. 네, 그래서 어, 끝나고 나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예, 와 있습니다. 예, 지금 학생들이 점심 먹으러 빠졌는데 그래도 어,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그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아멘 할렐루야 많이 해요. 여기 논산에 저희들이 자주 왔었거든요. 논산은 청소년 진로 박람회 할 때마다 저희들이 와가지고 어, 샅샅이 학생들 전체에게 복음이 증거가 됐는데, 예, 오늘은 어, 그러니까 이제 예.